안녕하세요. 대치동 수학학원 K2 송혜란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3학년도 고3 6월 전국 모의고사 11번 문제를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11번 문제를 보시면 전형적인 속도, 가속도, 위치 변화량, 움직인 거리 문제가 되겠습니다. 제가 개념 설명을 살짝 하고 지나가겠습니다. 이거 수직선입니다. 수직선 위를 움직인다고 했습니다. 여기 시작점이고 여기 3, 2 하고 간격을 제가 조금 표시를 했습니다. 우리 속도 개념 뭡니까? 속도 개념, 벡터 개념이어서 양음이 있습니다. 오른쪽 진행 방향이 플러스면 왼쪽 진행 방향은 마이너스로 나타나는 개념입니다. 위치 변화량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위치 변화량 속도함수의 부정적분이어서 같이 어떻습니까? 방향성을 갖습니다. 오른쪽 진행 방향의 위치는 플러스고 왼쪽 진행 방향은 마이너스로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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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서 여기로 돌아온 개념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실제로 수직선상에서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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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는 건데 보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제가 좀 늘어놨습니다. 그럼 이건 무슨 뜻입니까? 오른쪽으로 5만큼 갔다가 왼쪽으로 2만큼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다시 오른쪽으로 2, 왼쪽으로 5 해서 위치 변화량 계산해 보면 0입니다. 다시 처음 위치로 돌아왔다, 그런 뜻입니다. 그럼 움직인 거리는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 움직인 거리는 전체적으로 다 움직인 거리라 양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움직인 거리는 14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갔다가 여기에서 멈춰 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5만큼 갔다가 왼쪽으로 2만큼, 다시 오른쪽으로 2만큼 해서 5라는 위치에 멈춰 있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에서 최종적으로 여기 5, 오른쪽으로 5 떨어진 곳에 멈춰 있다라는 의미고, 움직인 거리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5 더하기 5 더하기 2 더하기 2 해서 움직인 거리는 총 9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시작해서 5, 마이너스 2, 플러스 2, 그리고 마이너스 10 같다라는 뜻입니다. 5, 마이너스 2, 플러스 2, 마이너스 10 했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마이너스 5라는 위치에 있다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서 AB가 여기에서 동시에 출발을, AB가 여기 같이 있습니다. B가 이렇게 움직여서 여기에 멈춰 있습니다. A가 B를 찾기 위해서 전화를 합니다. 어디야? 했더니 B가 산 넘고 물 넘어 강 건너 하고 설명하고 있는데 A가 뭐라고 합니까? 그래서 어딘데? 하고 물으면 B는 아, 마이너스 5 지점이야 하는 거랑 같습니다. 그러면 A가 왼쪽으로 5칸 가서 B를 만나러 가겠습니다. 이런 개념이 위치의 변화량입니다. 그럼 움직인 거리는 다 뭐라고 했습니까? 5 더하기 2 더하기 2 더하기 10 해서 전체적으로 19만큼 움직였다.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럼 계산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일반적인 계산 위치의 변화량은 시각 t equal a에서 b까지 위치의 변화량, 그럼 뭘 적분하죠? 여러분, 속도 적분합니다. 그럼 움직인 거리는 어떤 걸 적분하죠? 맞습니다. 움직인 거리는 속력을 적분하겠습니다. 속력은 속도의 절대값 붙인 개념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위치의 변화량을 X, B, 시간이 B일 때 위치를 압니다. 그러면 부정적분 이용해서 XB 빼기 XA 하고 계산을 해줘도 좋겠습니다. 이건 조금 다른 개념입니다. 이건 절대값이 있기 때문에 A에서 B까지 얘가 양인지 음인지 체크를 해서 두 조각으로 나눠서 계산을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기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 이거 외워서 풀어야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문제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시각 t equal 0, 시작 시간이 0입니다. 동시에 원점을 출발했다고 했습니다. 출발한 시각부터 점 P가 다시 원점으로 돌아왔다고 했습니다. 원점에서 출발했는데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이건 무슨 뜻입니까? 맞습니다. 위치 변화량이 몇이라는 뜻이죠. 위치 변화량이 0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른쪽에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위치 변화량 뭘로 계산한다고 했습니까? 속도 정적분하는데 0에서 어느 시간까지 위치 변화량이 0이 되는데 얼마의 시간이 걸렸는가 체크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0은 하고 계산을 하겠습니다. 0에서 어느 시간까지 몰라서 시간을 K라고 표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속도 v1t dt가 0이라는 뜻인데 이거 어떻게 표현되죠? 0에서 K까지 속도 v1이 뭐가 되겠습니까? 2-t dt 하고 표현이 되겠습니다. 계산을 한번 하겠습니다. 그러면 2t-2분의 1 t제곱 해주고 0에서 k까지 대입하겠습니다. 그러면 2k-2분의 1 k제곱이 0이어서 양변에 2를 곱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4k-k제곱 해주고 k는 0이 아닌 값이니까 k는 4 하고 나타나겠습니다. 그러면 4초 되는 순간, 시간이 4가 되는 순간 어떻다는 뜻입니까? 점 P가 0에서 원점에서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는 시간이 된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그 시간까지 점 Q가 움직인 거리입니다. 움직인 거리는 절대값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V2t의 절대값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0에서 4초, 시각 4가 되는 시간까지 v2t dt 이렇게 절대값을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계산하면 어떻게 나타나죠? 0에서 4까지 절대값 3t dt 해주는데 0에서 4까지 3t는 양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주죠? 그냥 2분의 3t제곱 해주겠습니다. 2분의 3t제곱 0에서 4까지 들어가겠습니다. 그러면 2분의 3 곱하기 4 곱하기 4 해서 약분하면 8, 3, 24 해서 움직인 거리는 24가 되겠습니다.
잘 쫓아오셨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VT, V1, V1T 그리고 V2T 그래프가 심플해서 그래프 해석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여러분 시험 볼 때 항상 VT 그래프 자주 나오는데요. 여기가 T축이고 여기가 V축이 되겠습니다. VT 그래프를 제가 한번 그려볼 텐데요. 해석하는 방법도 한번 보겠습니다. 문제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얘가 V1T입니다. 여기는 2가 되고 X절편도 2가 되겠습니다. 문제에서 뭐라 그랬습니까? 연점에서 시작해서 다시 원점으로 돌아온다고 했습니다. 여기 보세요. V1T 0에서 어디까지 정적분해야 0이 되는가 하는 뜻이 되겠습니다. 위치 변화량이 0이 됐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면 정적분 값이 0 되는 곳입니다. 그러면 이 그래프 어디까지 정적분하면 0이 되겠습니까? 맞습니다. 한눈에 보입니다. 0에서 4까지 정적분하면 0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시간이 몇 초라는 뜻입니까? 4초라는 뜻입니다. 그럼 V2T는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 0에서 4까지 절대값 VT dt 해줘야 되겠습니다. 절대값 VT를 해줘야 되겠습니다. 그럼 절대값을 하는데 우리 0에서 4까지 절대값 해보세요, 여러분. 절대값 해봐도 어차피 여기가 양수니까 어떻게 나타나겠습니까? 따라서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해주는 게 우리가 움직인 거리 구하는 거랑 같겠습니다. 이 부분의 넓이 어떻게 구하겠습니까? 맞습니다. 여기 몇이죠? 여기 4 대입하면 4, 3, 12 하고 12 나오겠습니다. 그러면 넓이 계산하면 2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12 해주니까 6, 4, 24 해서 넓이 24구나 하고 움직인 거리를 찾으셔도 좋겠습니다. 잘 쫓아오셨습니까? 제가 어떻게 접근했습니까? 위치 변화량, 움직인 거리에 대한 설명을 강조했습니다. 물리적인 의미를 설명을 했고 어떻게 수학적으로 계산하는지에 대한 공식 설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습니까? 마지막에 VT 그래프 해석하는 방법도 같이 소개했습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